오늘은 부산 최고의 해수욕장 광안리 해수욕장을 찾아왔습니다. 여름이면 해수욕장 많이 찾으시죠? 눈부시는 햇빛, 이럴 때 사용하시는 핫 아이템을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 핫 아이템, 썬밴드입니다. 썬밴드 지금 파스텔 톤이고요. 제가 새로 뜯어서 이거 지퍼팩으로 되어 있더라고요. 밴드 컬러를 보시면 여러 가지 많은데 저는 핑크색으로 해볼게요. 핑크색으로 하니까 좀 볼터치한 것처럼 화사하게 예쁘게 보이더라고요. 자, 이거 땅에 좀 내려놓고 한번 붙여보겠습니다. 자, 큰 면을 기미존 큰 부위에 붙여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 나이키 브랜드처럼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기미존에 머리카락 좀 치우고, 이렇게. 마찬가지로 왼쪽도 나이키 방향 아시죠? 이렇게 하시면 약간 뽀샤시하게 핑크, 우리 볼터치한 것처럼.
이게 장점이 뭐예요?
이게 눈 밑에 기미랑 주근깨 방지되는 거예요. 저희 여성분들은 선크림 바르고 화장도 하시고 위에다 붙여주시면 이중으로 햇빛을 차단할 수 있는 효과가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옷 색깔이랑 많이 맞추시던데 라운딩 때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. 그럼 라운딩 때는 뭐 핑크색 옷에 핑크, 블랙 옷에 블랙 이렇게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.